어, 서부지구 NBA 서부지구 파워랭킹 십일 위 휴스턴 로케츠입니다. 휴스턴 로케츠가 십일 위라는 것이 이제 서부지구의 그 depth가 굉장히 깊다는 얘기고요. 지난 시즌에 사십일 승 사십일 패를 기록을 했어요. 어, 플레이오프 진출을 못했죠. 오 할 승률로도. 그리고 공격, 수비 부분들 뭐 이런 것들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어, 휴스턴 로케츠가 이제 희망을 가질 수 있었던 건 후반기에 굉장한 연승 질주를 했던 부분, 그리고 선수들이 잘 맞아 들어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요. 그리고 여름 동안 이제 주요하게 보강한 선수는 리드 쉐파드 선수인데 뭐 드래프트에서 뽑았죠. 그리고 뭐 떠난 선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로케츠는 어, 리그에서 가장 어, 그 향상이 된 팀이었어요. 이십이, 이십삼 시즌에서 이십삼, 이십사 시즌을 비교를 하면 거기에서 어떤 부분에서 향상이 됐냐면은 승률, 그리고 포인트 디퍼런셜, 그리고 백 포제션당 점수를 허용한 부분, 이런 것들에서 전부 다 좋아졌죠. 이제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 이제 희망을 볼 수 있는 시즌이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어 거기 그러니까 지난 시즌이 이제 희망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어 뭐 그 지금 그 휴스턴 로케츠가 이제 선수들을 그냥 다 데리고 옵니다. 그 부분이 여기에 이제 적혀 있습니다. 예, 그 내용이 뭐냐면 로케츠는 이제 선수들이 출전 시간 기여했던 거의 구십칠 퍼센트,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 구십칠 퍼센트를 책임졌던 그 선수들이 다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번 시즌에. 그리고 어 열두 명의 선수, 그러니까 그 어, 로스터의 열두 명의 선수 그 어, 출전 시간의 많은 부분을 어, 소화했던 열두 명, 그러니까 출전 시간 소화 순위로 보면 일 등부터 십이 등까지 전부 다 어, 지금 여전히 출전 선수 명단에 남아 있다는 거고요. 일단 어게인 다시 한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즌하고 똑같은 선수들 구성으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휴스턴 같은 경우는 이제 홈에서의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홈이 이제 안방처럼 진짜 느끼는 거죠. 홈처럼 이십칠 승 십사 패를 기록했고 어, 원정에서는 십사 승 십칠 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홈 성적만으로 보면은 팔 위 성적이고 원정 성적은 이십이 위니까 이제 bottom 텐에 일단 기록이 돼 있죠. 그러면 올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잘 할 수가 있느냐? 로케츠의 전체적인 지난 시즌에 이제 개선했던 부분들은 대부분 이제 디펜스가 큰 의미가 있었다. 수비에서 일단은 수비를 잡았죠. 어, 수비를 일단 그 휴스턴이 잡게 되니까 이제 강팀의 면모를 조금은 보일 수가, 강팀으로 갈 수 있는 면모를 조금은 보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하지만 이제 리그가 전반적으로 공격 부분에서는 이제 전반기 올스타전, 올스타전 이전과 이후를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백십삼 점 일 점, 어, 어, 이고 그러니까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 이제 백십오 점 이 점의 어, 공격 지표고, 그리고 올스타전 이후에 백십삼 점 일의 공격 지표니까 올스타전 이후에는 이제 모든 팀들이 좀 수비를 열심히, 그리고 이제 뭐 또 일 승 일 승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공격 부분 지표들이 낮아지는 경향들이 있었는데 로켓츠는 좀 반대 반대의 방향을 이제 밟았죠. 그래서 어, 어, 그 올스타전 전에 이제 백십삼 점 이를 기록을 해서 이십삼 등을 기록을 했어요. 공격 부분에서. 하지만 이제 올스타전 어, 이후 경기들에서는 십오 등을 기록해가지고 백십사 점 오를 기록을 했어요. 오히려 이제 그 공격 점수들을, 그 공격 지표가 조금 더 좋아졌어요. 이거, 이 부분이 이제 또 유의미했었죠. 그래서, 음, 이, 이렇게 이제 좀 잘 개선된 팀들 중에서 어, 위에서부터 쭉 세어보면 이제 사 등을 기록할 정도로 유의미하게 공격 지표가 올스타 브레이크를 어, 사이에 두고 차이가 났다. 오히려 후반부가 좋았으니까 이거는 굉장히 좋았던 거죠. 어, 이런 이제 그 개선된 공격 지표는 어떻게 왔냐 하면 턴오버가 줄어들었고, 그리고 오펜시브 리바운드 퍼센트가 어, 올라갔어요. 이거 턴오버 줄고 오펜시브 리바운드가, 공격 리바운드가 좋아졌으니까 당연히 좋아졌겠죠. 그리고 어, 선수들, 바라는 선수들로부터 이렇게 이제 그 좋은 그 공격 어, 활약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제일런 그린이가 아, 어, 그 과 에이멘 톰슨이 true shooting 퍼센티지 오십칠 점 오 퍼센트, 어, 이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 이게 이제, 어, 리그의, 어, 평균치 정도가 돼요. 그게 이제, 어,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나왔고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는 오십삼 점 이 퍼센트였으니까 나빴죠. 한 사 퍼센트 정도 나빴었으니까, 어, 평균치에 못 미치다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는 평균치 정도까지 이제 회복이 됐으니까 이제 뭐 계속 좋아지고 있으니까 희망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일단 지난 시즌 마지막 부분이 어떻게 잘 나가던 분위기, 그, 그, 그 분위기를 남기고 온 것들을 다시 이제, 어, 끌어와 가지고 좋아지게 된다면, 그러면 로케츠는 아마도 이제 그 프랜차이즈, 로케츠 프랜차이즈 역사상 오 년 동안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을 못한 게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긴 암흑기인데 이런 거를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어, 지난 시즌 막판에 조-, 보였던 좋았던 모습을 다시, 어, 가져와 가지고 이제 보여줄 수 있다 그러면은 로케츠가 이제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라고 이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